자, 안녕하세요. 자, 반갑습니다, 여러분들. 우리 같이 한번 생각을 많이 하는 수업이 될 거예요, 여러분들. 그러니까 이건 진짜 수업이 되고 그 재미보다는 생각을 좀 많이 하는. 그러니까 아, 이 수업 듣고 약간 머리가 아프다. 그럼 수업 제대로 들은 거라고 보면 돼요. 아시겠죠? 근데 최대한 재미도 있게 한번 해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이 그래도 저번 수업보다, 그러니까 판례 뒤집기 수업보다는 조금은 내용이 좀 많이 추가됐다. 이렇게 생각하면 될 것 같습니다. 네, 고마워요. 클래스 마스터님, 콩수마미님, 캔디바님, 노아시미님 모두 고맙고, 자, 그럼 우리 같이 한번 그 경제학 지문부터 이제 하나하나씩 보도록 할게요. 여러분들 조금만, 예, 우리 같이 한번 힘을 내 가지고 같이 한번 잘 한번 해보도록 합시다. 그러니까 머리는 좀 아파요, 여러분들. 근데 여러분들이 어떤 이 수업을 듣고 머리가 아프다. 그럼 생각을 많이 한 거거든. 그럼 생각을 많이 했다는 거는 여러분들이 그만큼 생각 주머니가 넓어져서 성장을 한다는 거예요. 아시겠죠? 그래서 저는 이 수업을 통해 가지고 여러분들이 저보다 더 많은 깊이 있는 생각을 할 수 있도록 만드는 게 제 목표입니다. 아시겠죠? 네. 그래서 3월 글쓰기 새싹이님 3월 글쓰기 시상식 요거는 다음 시간에 제가 하도록 할게요. 네, 그렇게 좀, 네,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같이 한번 경제학 지문 같이 한번 보도록 할게요. 네, 일단 네, 우리 그 제가 글쓰기 할 때 올려준 그 자료 있죠? 그거 같이 한번 보면서 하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첫 번째 그 경제학 지문 독해 능력 향상인데요. 네, 일단 독해 능력 향상을 위해서 이렇게 지문을 하나하나씩 분석하면서 읽어보도록 할 텐데 여러분들, 자, 첫 번째로 일단 어떤 지문이던 문장이던 텍스트를 읽을 때 여러분들이 생각하셔야 되는 게 첫 번째, 일단 원칙적으로 첫 번째를 얘기한다면은 할게요. 일단 그 문장 문단에 중요한 내용을 잡아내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그럼 그 중요한 내용을 어떻게 잡아내느냐 했을 때 어떤 문장이 있다라고 하면은 그 문장의 첫 번째 문장이나 또는 마지막 문장에 보통 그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주요 결론이 있어요. 그러니까 항상 어떤 지문을 읽거나 텍스트를 읽을 때는 항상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문장에 집중해라. 이게 이제 가장 핵심적인 거라고 보면 돼요. 아시겠죠? 그 다음에 두 번째로 일단 그러니까 첫 번째 문장과 마지막 문장을 집중해라. 이게 첫 번째고, 그 다음에 두 번째로는 그러므로라는 표현이 있거나 또는 따라서, 그러므로 또는 따라서 이런 표현이 있으면 이 뒤에 나오는 문장이 글쓴이가 얘기하고자 하는 어떤 결론, 가장 중요한 문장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아시겠죠? 그래서 그러므로, 따라서, 예를 들어서 나는 점심을 먹지 못했다. 그러므로 나는 배고프다. 자, 여기서 핵심적인 건 뭐예요? 결국 내가 배고프다는 결론이 핵심적인 거잖아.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그러므로 다음이 나오면은 항상 그 다음 문장이 핵심적인 문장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아시겠죠? 반대로 얘기하면은 그러면 그러므로나 따라서라는 게 나오면 항상 아, 그 뒷문장이 핵심이구나. 이렇게 생각하면 돼요. 그렇죠? 자, 그러면은 지우고, 자, 여기에 추가해서 왜냐, 네, 잠깐만요. 이렇게 되나? 네. 왜냐하면 뭐뭐 때문에. 자, 이런 문장이 쓰였으면은 이런 접속사가 쓰였다. 그러면은 이 앞에 있는 문장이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핵심적인 주장이다. 이렇게 보면 돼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나는 배고프다. 왜냐하면 점심을 못 먹었기 때문이다. 그렇죠? 네, 이렇게 하면은 결국 나는 배고프다라는 것이 핵심적인 내용이 되겠죠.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왜냐하면 그 이유, 그러니까 핵심적인 내용을 뒷받침하는 이유가 되겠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결국 여러분들은 왜냐하면이나 또는 때문에라는 표현이 있으면 그 앞에 있는 문장이 글쓴이가 하고자 하는 가장 핵심적인 주장이다. 이렇게 보면 될 것 같아요. 초2예요. 여행생활. 아, 시작부터 좀 너무 어렵긴 하죠. 근데 <laughs> 네, 이거는 네, 조금 어렵긴 하겠네요. 초2한테는. 네, 근데 선생님이랑 한번 같이 한번 잘 해보고 한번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해요. 자, 그러면은 같이 이제 경제학 지문 같이 한번 읽어보면서 정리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거기 보면은 자, 친구들 그 오른쪽 지문 제목 붙이기라고 돼 있죠. 그리고 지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거는 뭐냐면은 여러분들이 여기 지문에 있는 내용을 읽고 이 지문에서 핵심적인 것이 내용이 뭔가 그걸 통해서 제목을 붙이는 거. 그러니까 이거는 여러분들이 어떤 글을 읽던 그 글을 읽었을 때 핵심적인 제목을 붙일 수 있는 능력이 있으면은 그 글에 대해서 정확히 이해했다는 거거든요. 그러니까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힘들더라도 글을 읽고 이 글에서 핵심적인 내용이 무엇인가 요거를 좀 판단해 가지고 한번 옆에 이렇게 글을 한번 써보도록 한번 해보긴 해요. 제목 아시겠죠? 그럼 일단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또 힘내서 같이 한번 보고 중간중간에 문제도 있긴 해요. 그러니까 문제도 있으니까 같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자, 일단 첫 번째 문단 보면은 우리는 외국과 교역을 하지 않고 살아갈 수 없는 시대에 살고 있다. 이게 이제 핵심적인 거죠. 첫 번째 문장. 그러니까 교역을 해야 된다. 아마도 교역이라는 게 무역이랑 똑같은 거죠. 그럼 교역과 무역은 뭐죠? 그 의미가 나라와 나라 간의 물건을 사고 파는, 그러니까 나라와 나라 간의 어떤 물건을 사고 파는 것을 교역 또는 무역이라고 보통 얘기를 하죠. 그러니까 이게 이제 필요하다. 왜 필요한지에 대해서 이제 밑에서, 그러니까 우리나라에서 생산되지 않는 그런 물품들은 외국에서 수입을 해야지 우리나라에서 소비자들이 사용할 수 있잖아요. 그죠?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바나나는 뭐 우리나라에서 생산되긴 하지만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그러니까 우리나라 국민들이 다 먹을 수 있을 만큼의 바나나가 우리나라에서 생산되지 않죠. 근데 이것이 이제 필리핀에 있는 그런 어떤 바나나 많이 생산되는 나라의 바나나를 사오면은 우리나라 소비자들이 좀 더 싸게 그리고 많이 먹을 수가 있게 되겠죠. 그렇기 때문에 이렇게 무역은 반드시 사람들이 살아가는데 필요하다는 얘기입니다. 그렇죠? 첫 번째는 그런 문단을 얘기를 하고 있고, 두 번째 문단을 보면은, 자, 한번 읽어보면은 국내에서 생산하지 않는 상품이나 생산 요소는 무역을 통해서, 자, 잠깐만요. 얻어야 하며 국내에서 생산할 수 있더라도 생산 비용이 높은 상품은 무역을 통하여 더 저렴하게 얻을 수 있다. 그러니까 무역의 장점을 얘기하는 거죠. 그러니까 무역을 하면은 이러이러한 장점이 있다. 그래서 이 과정에서 소비자는 다양한 상품을 저렴하게 소비할 수 있다. 그렇죠? 한편 생산자는 무역을 통해서 넓은 국제시장을 확보하고 규모의 경제를 통해 생산 비용을 낮출 수 있다라고 돼 있습니다. 그런데 오, 해바라기님도 그렇고 잘 하고 있는데 어쨌든 지금 소비자는 저렴하게 물건을 살 수 있고 무역을 통해서, 생산자는 그 무역을 통해서 넓은 국제시장을 확보하고 규모의 경제를 통해서 생산 비용을 낮출 수 있다라고 했죠. 근데 여기서 이제 규모의 경제, 뒤에서 이제 나오는 얘기지만 규모의 경제가 뭐냐? 자, 규모의 경제에 대해서 아시는 분, 이거 맞추면 또 퀴즈입니다. 규모의 경제 뭘까? 한번 그 채팅창에 규모의 경제가 어떤 의미일까? 대략적으로만 한번 써주세요, 여러분들. 자, 힘든가요, 조금? 네, 설랭님도 무역의 장점. 오, 네, 황한결님 기프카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자, 권티비도 맞췄고, 클래스마스터, 여행생활은 비율, 뭐 비율도 뭐, 그리고 허니블렌디드님도 맞췄고, 콩스마미, 도도님, 설렘, 여행생활님은 좀 그렇고, 설렘은 맞는 것 같고요. 우주토끼님도 그렇고, 네, 도도 다 맞추고 있네요. 그쵸? 네, 맞아요. 일단 근데 첫 번째로 올려준 친구가 황한결 친구니까, 네, 황한결 친구한테 일단 기프카 한 개를 쏘겠습니다. 일단 규모의 경제, 앞으로도 이런 용어들이 굉장히 많이 나올 거예요, 여러분들. 근데 규모의 경제는 뭐냐면은, 그러니까 물건을 많이 생산할수록 생산 비용이 낮아지는 겁니다. 그게 이제 규모의 경제라고 보면 될 것 같아요. 그냥 단순하게 한번 제가 설명을 한번 드려볼게요. 자, 어떤 공장에서 1억 원의 어떤 기계를, 빵을 생산하는 1억 원의 기계를 이제 샀어요. 1억 원이라는 비용이 들어갔는데, 근데 빵을 100개 생산하면은, 그냥 여러분들 생각해 보세요. 1억 원짜리 기계를 사서 빵을 100개 생산했다. 그럼 빵 한 개당 가격이 얼마가 될까? 100만 원이 되겠죠. 100만 곱하기 100 해야지 1억이 되니까. 그렇죠? 그런데 만약 이 기계에서 빵을 생산을 많이 해서 10,000개를 생산했다. 그러면 이때 빵 한 개를 만들 때 들어가는 생산 비용은 그러니까 1억 나누기 만이니까 뭐예요? 10,000원이 되겠죠. 그렇죠? 이런 식으로, 그러니까 바로 규모의 경제는 생산량이 많아지면 그러면은 그 생산하는 데 드는 그 비용이 적어진다. 이게 바로 규모의 경제라고 해요. 아시겠죠? 자, 그렇게 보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그 규모의 경제 이렇게 얘기하고 있고, 그래서 옆에 보면은 답을 맞추신 분들도 많이 있는데, 제목 붙이기 하면은 여기서 이 문단의 핵심적인 제목은 뭐예요? 결국 무역의 장점이죠. 무역의 장점. 여기에 대해서, 그러니까 무역의 필요성과 장점, 이게 이제 될 겁니다. 그 다음에 이제 밑으로 내려가서 절대 우위와 비교 우위라는 게 있죠. 그죠? 네. 자, 그러면 절대 우위는 뭐고 비교 우위는 뭐냐? 절대 우위는 어떤 나라와 어떤 나라가 어떤 동일한 제품에 대해서 생산하는 비용이 누가 더 적은가, 이게 바로 절대 우위라고 보면 돼요. 그러니까 간단하게 얘기하면은 같은 A라는, 자, 그냥 이해만 하시면 돼요. A 제품을 생산하는 데 있어서, 자, 갑이라는 나라는 A 제품 생산하는데 1억이라는 돈이 들고, 을이라는 나라는 자, 여러분들 갑을도 앞으로 여러분들이 많이 그 한문으로 많이 사용하게 될 거예요. 그래서 갑을 이렇게 이게 한문으로 갑, 이게 을이다. 그렇죠? 여러분들은 이제 갑이고, 하여튼간 근데 을은 3억이라는 돈이 든다. 그러면 같은 제품을 생산하는데 갑이라는 나라는 1억이라는 돈이 들고, 그럼 을이라는 나라는 3억이 들면은 결국 갑은 을에 비해서 뭐예요? 이 A 제품을 생산하는데 좀 더 많이 생산할 수 있고 같은 비용이라도, 그렇죠? 그렇죠? 그렇기 때문에 절대 우위에 있는 겁니다. 한마디로. 그러니까 같은 제품을 좀 더 싸게 생산할 수 있으니까 이게 바로 절대 우위라고 보면 돼요. 그렇죠? 자, 이렇게 보면 되겠고, 자, 그러면 이제 비교 우위. 비교 우위는 그 여러 가지를 비교해 가지고 누가 더 기회비용이 더 적게 들어가느냐. 그러니까 기회비용이 더 적게 들어가는 걸 비교 우위라고 해요. 자, 그렇죠? 자, 그런데 이 비교 우위 어려운 내용이에요. 좀 어려운 내용인데, 그래서 요거는 여러분들이 이거를 하나하나씩 좀 읽어볼 수밖에 없는 것 같아요. 아시겠죠? 여러분들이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읽어보면, 제가 예시를 잘 들었으니까 그 예시를 통해서 하나하나씩 꼼꼼하게 읽어보면 좋을 것 같아요. 비교 우위. 그러니까 그래서 간단하게만 아주 쉽게 예시를 든다면 여기 있는 예시가 가장 좋긴 한데 여러분들이 좀 이해하기 쉽게 자, 예시를 들어준다면은